안녕하세요. 노박입니다. 패터 비에리의 자기 결정을 읽었습니다. 패터 비에리는 필명 파스칼 메르시어로 여러 소설을 발표하기도 한 소설가이자 철학자예요. 그의 소설 리스본행 야간 열차를 재미있게 읽고 난 이후에 그의 철학서도 찾아서 읽었습니다. 오늘 이 책을 다시 읽은 것은 고민이 좀 되는 일이 있어서 제 결정과 마음을 한번 되돌아볼까 해서 꺼냈어요. 자기 결정. 행복하고 존엄한 삶은 내가 결정하는 삶이다. 자기 결정은 말 그대로 압박이나 타인의 간섭 없이 자신의 삶을 스스로 결정하는 것을 말해요. 자기 결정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자아상이에요. 그런데 나의 내면이나 외부 상황과 이 자아상 사이의 차이가 클수록 자기 결정은 힘이 들어요. 그 자아상을 이해하기 위한 방법으로 패터 비에리는 자기 인식을 소개하고 있으며, 자기 인식을 통해 자기 결정이 확고해지면 자신만의 문화적 정체성이 이루어진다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 책에서 각 개념의 정의와 함께 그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강의, 자기 결정의 삶은 어떤 모습일까? 두 번째 강의, 자기 인식은 왜 중요한가? 세 번째 강의, 문화적 정체성은 어떻게 탄생하는가? 자기 결정은 2011년 초에 있었던 페터 비에리의 강의를 기록한 책이에요. 그래서 문장이 문어체가 아니라 구어체로 되어 있어요. 원래 문장을 쉽게 쓰신 건지 번역하신 문항심님의 번역이 매끄러운 것인지 아니면 둘 다인지 철학서답지 않게 읽기 편해요. 철학서라고 하면 어렵다는 인식이 있는데 이 책은 아니에요. 분량도 100페이지 정도라서 가볍게 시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철학자이자 소설가예요. 책을 읽고 글을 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가 제시한 여러 방법 중에 문학을 읽는 것이 있어요. 문학을 통해 간접 경험을 하고 감정이입을 해서 자신의 사고의 폭을 넓히고 글쓰기를 통한 표현으로 자기 인식을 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저는 과연 그럴까? 고민을 해봤습니다. 문학이 가장 좋은 형태인 것은 맞지만 어떻게 읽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책을 읽고 어떤 생각을 했는지 스스로를 돌아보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과정이 없는 책 읽기는 어떨까 <laughs> 싶네요.
패터 비에리는 문학을 권했지만 저는 문학 이외에 다른 장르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깊이 이해하고 생각을 한다면 영화, 드라마, 노래 가사 혹은 친구나 가족 간의 대화에서도 충분히 자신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표현도 마찬가지예요. 페터 비에리도 책에서 표현의 방식을 글쓰기로 한정 짓지는 않았어요. 자신의 경우에는 글쓰기지만 공예 비디오나 사진, 춤, 요리나 마당 가꾸기도 좋다고 해요. 즉 어떤 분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진정한 의미의 자기인식과 그것을 표현하는 시도가 중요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좋아하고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은 내가 행복하고 존엄한 삶이 무엇인지를 안다는 것이에요. 그런 자신만의 삶의 이상을 그릴 수 있다면 그 이상이 자기 결정의 기준이 되고 타인의 말과 행동에 흔들리지 않는 자신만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는 방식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제 고민은 알라디노 TV 영상을 계속 만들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에 대한 고민이었어요. 처음 시작할 때부터 고민은 계속 했어요. 그런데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할 순간이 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 재밌어요. <laughs> 페터 비에리가 제시한 자기 인식의 방법으로 책을 읽고 그가 제안한 표현하기를 실천하는 방식으로 영상을 만들고 이렇게 녹음을 하는 것도 정말 재밌어요. 전 실생활에서는 경상도 사투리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식으로 한국어를 말하는 것도 즐거워요. 꼭 약간은 어색한 <laughs> 제2 모국어로 말하는 듯합니다. 억양과 강세에 신경을 써야만 해요. <laughs> 그래서 그냥 즐거워요. 하지만 항상 재미있고 즐거운 것만 할 수는 없는 법이잖아요. 불행하고 고통스러워도 반드시 해야 하는 일도 있어요. 회사 출근 같은? <laughs> 구직 활동이나 시험 공부 같은? 혹은 당장 오늘 저녁에 운동을 한다거나 하는? 그동안 여러 가지 마음에 걸리는 문제들도 있었고 당장 집중해야 하는 일이 있는데 그건 신경이 좀 많이 쓰이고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라서 제가 회피하기 위한 방안으로 영상을 만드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서 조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싶었어요.
우리 모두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결정하기를 원합니다. 누구라도 열렬하게 공감할 이 이야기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두 가지 중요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지요. 바로 존엄성, 그리고 행복입니다. 그런데 언뜻 익숙해 보이는 이 두 개념은 과연 무엇을 뜻할까요? 내가 내 삶을 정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긍정과 부정의 답을 동시에 얻었어요. 행복의 차원에서 생각했을 때와 존엄성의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의 답이 달랐어요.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이전까지 고민해왔던 것들도 한번 점검해보고 저 스스로도 한번 깊게 들여다보고 그래서 저는 결정을 했습니다. 저는 행복과 재미도 소중하고 존엄과 자기 만족도 중요해요. 저는 욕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좀 시간을 조절해서 둘 다 하는 방향으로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건강해야 하니까 운동도 꼬박꼬박 하고요. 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